안녕하세요. 오늘은 장난감 자동차를 가지고 놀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손잡이는 이렇게 생겼고 자동차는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로봇으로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중국어로 뭐라고 말을 하네요. 자, 되게 빨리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움직이네요. 그럼 다시 한번 자동차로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 이렇게 하고도 갑니다. 이렇게 하고도 갑니다. 그럼 자동차로 마저 변신! 이렇게 움직이면 소리가 금방 꺼집니다. 자, 여기까지 최지후였습니다.